안녕하세요, 아마루입니다. 전 라운드 팀원이랑 같이 다녔는데 너무 진입을 안 하시길래 빨리 진입하려고 아마루 들어봤습니다. 진짜 삼십 초 남았을 때까지 사이트 진입 시도를 안 하는 팀원이라면 아마루 추천드립니다. 어라, 밑에 있는 게 부서졌네. 마이님 딱 기다리세요. 어, 아직도 진입을 안 했다고.
One Op four remaining.
애쉬님 지금도 진입을 안 하신다고요? 제 플레이가 스피드한 플레이를 좋아해서 그런지 팀원이 지구 끝까지 대기샷하고 진입 안하고 지는 라운드면 차라리 내 뒤에 붙어서 트레이드라도 내주지라는 판이 열 판 중 여덟 판입니다.
Drop the defuser.
이 판은 재미라도 챙겨야지라는 판이었습니다.
Defuser is active. Protected at all costs.
만약 다음 정보를 챙기고 싶다면 제 채널을 다시 방문해보세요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제 영상이 한 분이라도 재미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One Op four remaining.